정호근쌤의 인생신당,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 또 신당에서 시작을 또 합니다. 예. 선생님, 이용이 그 위에 이렇게 막 있는 거 이거 뭡니까, 이거는?
어, 연등이라고 해서 신도 여러분들의 어떤 소원 성취, 항상 불을 밝히는 거죠.
네네. 음, 음.
어.
네네. 여기다가 그 우리 선생님 소원도 하나 걸어주시면 어떨까요?
저요?
구독자 빨리 십만
<laughs> 음, 뭐 들어주시겠죠.
들어주실려나? 네.
네.
자, 우리 선생님 이번에 오실 분 어떤 기운이 또 오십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에요.
음,
근데 꽃이 너무 일찍 폈어요.
음,
자칫하면 일찍 져야 되는. 그래서 혼란이 많이 많이 가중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자, 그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십시오. 아유, 예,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예, 앉아주십시오.
<laughs>
네.
네. 아, 예. 인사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인사드렸던 염지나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아, 우리 전 프로 초창기 정도에 나오셨죠?
맞아요. 심야 신당에. 맞아요. 뭐 가수 활동도 하셨지만 뇌종양 그런 것 때문에 활동을 중단하고 진짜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네, 일단 뭐 건강 어떠신지 그것만 좀 한번.
이제는 잔병도 없고 코로나도 한 번도 안 걸렸어요. <laughs>
아, 그때 우리
음.
네.
선생님의 좀 뭐 조언 많이 들으셨잖아요.
아, 네. 기운을 많이 받아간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음, 음,
그래서, 네.
자, 그러면은 또 우리 신당에 오셨으니까 제가 또 방울을 흔들어 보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아, 네. 네.
왜 이렇게 마음이 답답할까? 음? 자꾸 내가 원하던 바가 아니고 내가 원하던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데 지금 그 답답한 심정을 누구에게 얘기해야 될지 몰라 방황하는 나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아요? 얘기를 정확히 해야 돼.
아, 맞아요.
끄떡거리지 말고.
그러니까 친구들 일도 있고 사, 가족 일도 있지만 어릴 때부터 뭐 친구들을 위해서 뭔가를 도와줘도 오히려 미움을 받더라고요.
음.
어, 미움을 받아요?
네.
음.
네, 오히려 미움을 받아요.
그러니까 뒤통수야.
그런 의도는 아닌데.
네.
음.
그지? 꽃이 너무 일찍 만개했어요.
음,
어, 그래서 아마 십 대 때부터 여러 사람들에게 각광도 받았지만 마음속에 어떤 걱정거리나 힘듦이 많았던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염지나 씨는 고독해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자꾸 사람을 찾게 되고 혹여라도 뜬금없이 인생사에 사람이 나타났다 하면 맞아, 이 사람이야 하고 쉽게 결정을 내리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네. 처음에는 그러니까 저를 지키려고 아닌 척하고 좋아도 어느 순간 그냥 제가 마음 문 다 열어버리고 선생님 말씀대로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남자 있지 않아요?
아,
아, 뭐 들, 들키신 것 같은데요. 들키셨는데요. 있으세요?
아, 네.
아, 뭐 썸, 썸입니까?
아니야, 무슨 썸이야.
남자친구? 어.
썸이면 내가 얘기를 안 하지. 근데 그로 인해서
아.
네.
어딜 쳐다봤어?
아, 아.
어딜 쳐다봤어? 얘기해봐.
저, 저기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뭐가 잘 보였어요?
아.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저기, 저기.
음,
아, 저 신명들.
음.
네.
대신 할매야. 전 봐주는 할머니.
아, 아.
음.
이게 지금 영검하게 말씀하시고 계시니까 딱 눈에 띄는 건데,
네.
음.
참 내가 이런 얘기하면은 좀 죄송하지만 너무 falling in love 하면 안 돼.
아, 네.
또 울어야 돼.
음.
지금은 사랑도 사람도 모두가 다 내, 내 곁에서 떠나가는 그런 운을 갖고 있어서 본인이 마음이 심란하기 이를 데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의지할 사람이 그럼 없는 건가요? <laughs> 평생?
어, 남편을 편안한 사람을 만나야 하지만 본인도 편안한 인생을 살아요.
네. 네.
저울질을 했을 때 내가 더 너를 좋아했던 것 같아 하는 남자 만나면 안 돼요.
아, 그러면 제 결혼 생각은 지금 당장은 없지만 만약에 결혼을 하면 언제쯤? <laughs> 궁금해요.
음, 어쨌든 제가 본 바로는 앞으로 이, 삼 년 동안은 결혼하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음, 그리고 서로가 마음이 이, 합쳐졌다 하더라도 어, 경솔한 결단도 금물인 삼 년이에요.
네. 아, 네.
아셨죠? 삼 년 후는 언제든지 결혼해도 행복하겠다.
어.
네. 한 삼 년 동안은 많이 연애하세요.
네. <laughs> 그래요. 네.
한 재보기도 하고, 결혼이 생각보다 이렇게 행복은 아니라는 말씀.
아,
이놈 저놈 만나면서 한 재보기도 하고.
네. 예.
근데 염지나 씨, 근데 염지나 씨, 지금 자꾸 무엇을 새롭게 하고 싶거나 무엇을 더 발전시키고 싶거나 막 이런 생각이 가득가득 실리지 않냐고요.
네, 지금 그 시기고 카페를 지금 조그맣게 하고 있는데,
아, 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음.
네.
어.
그거 시작한 지 몇 달 안 됐어요.
왜 물어보지 않고 카페를 네 나름대로 오픈했니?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 답답해.
아,
내가 또 하늘을 보고 탄식해야 되는 지경이에요. 잘 될 줄 알았더니 별 볼 일 없어. 그러지 않아요?
어, 어때요?
음, 네.
생각보다 잘 되십니까? 어떻습니까?
뭐 당연히 잘 안 되고는 있는데 이제 이제 한 달 넘은 것 같아요.
지금 몇 달 되신 거죠?
네,
아, 한 달 정도?
음.
이제 한 달. 네.
그리고 사람은 항상 이 어떤 기대에 차서 어떤 일을 시작하고 또 그 기대에 희망에 부풀어서 하루하루가 가, 가는데요. 지금 염지나 씨 자칫하면 건강도 다쳐요. 너무 용쓰고 그러면 안 돼. 그리고 가족의 일도 이제 등 뒤로 놓고 내 앞가림에 신경 쓰고 발등에 떨어진 불을 꺼야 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그 생각은 하고 있는데 항상 안 돼요.
본인은 신경 쓰면 머리가 아파요.
어, 맞아요. 머리부터 아파요.
음, 그러니까 두통이 굉장히 온단 말이야.
음, 네. 네, 네.
그죠? 정신을 못 차릴 정도의 두통이에요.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나름대로도 걱정을 많이 할 거야.
음. <clears throat>
이러다가 또 다시 안 좋은 게 재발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욕심을 버리는 삼 년이 지나가야 돼요. 나름대로의 어떤 재능이 만발할 수 있는 삼 년의 노력이 필요하다.
아, 네.
응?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할 것 같으니까 홍보 한번 하세요.
아! 저희 카페는
어디, 이름이 뭡니까? 네.
태양 휴게소.
다섯 글자네.
태양. 네.
네, 어디 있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논현. 아, 정말요?
어, 좋아요?
본인은 오자가 아주 행운의 숫자예요.
어.
아, 오가요?
태양휴게소 다섯 글자잖아요.
네.
아주 훌륭해요.
음.
염지나 씨, 다섯부터 어, 지금 이제 앞자리는 내가 얘기 안 했잖아, 그지?
네. 네. 네.
다섯부터 본인이 원하는 바가 빛날 거예요.
아, 다섯부터요?
어, 근데 왜 그 소리를 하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큰 소리를, 어,
<laughs> 어, 제가 딱 계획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사주를 보던 해도 선생님 말씀처럼 서른넷, 다섯 이후부터 죽을 때까지 잘 된다. 약간 이렇게 말씀은 하셨거든요.
그죠? 음.
아, 귀가 너무 멍해요.
왜?
음.
어, 모르겠어요.
음.
갑자기?
네.
여기 에너지가 세서 그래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염지나 씨도 우리 쪽의 기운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어, 음,
굉장히 영적으로 예민하고 섬세하세요.
네.
느낌으로도 딱 알아요.
네.
그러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음.
저번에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그대로.
그, 어, 내가 얘기했었어요?
네, 네, 맞아요.
음.
혹시 뭐, 아.
근데 그로 인해서 어딜 쳐다봤어?
네. 아, 저, 저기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네.
대신 할매야. 점 봐주는 할머니.
아.
뭐 좀 신기가 있다.
본인도 우리 신명세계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놓지, 놓으면 안 되는 팔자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네, 네.
음.
음.
그리고 굿도 하고 여러 가지로 나를 위해서 해야 되는 이런 제의식을 치렀어야 되는데 하지 않았나요?
네. 네, 했어요.
음.
<laughs> 했어요.
음.
제가 이제 흔히 말하는 누른,
음.
어.
눌림굿?
네, 그걸
눌림굿은 전혀 타당치 않은 굿이라 생각돼요. 무당이 무당돼야 될 팔자인데 어떻게 눌림굿 한다고 그래서 무당이 안 됩니까? 눌린다고 그래서 눌리면 이 세상에 무당 하나도 없겠네? 무당하고 싶어서 무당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렇잖아요?
네.
너 눌림굿 해준 그 신선생 나한테 데리고 와봐. 나도 좀 그 비법 좀 한번 배워보자. 신이 그렇게 눌리면 나는 왜 무당이 됐어?
어,
몇 번 눌림굿 했어? 몇 번 했지?
세 번 했어요. 세 번 했고 제가 근데 세 번 해도 안 눌린대요.
어.
선생님 말씀대로.
아.
그래도, 그래도 저는 제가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 눌림굿을 거행하신 선생들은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안, 얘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계속 그러셨어요.
그래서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진짜 계속 해가지고 첫 번째 굿이 그거였는데 그렇게 해서 간신히 첫 번째 누르고 그래도 계속 저는 그래도 똑같았어요. 그러다가 세 번 하니까 제가 기분 탓인지 그런 느낌이 아예 없어졌긴 했거든요.
어떤 느낌이 있었어요?
뭐,
뭐가 막 보이셨구나.
꿈을 꾸고?
네, 꿈꾸고 제가 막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을 하고
음.
음.
무슨 꿈을 꿨어요?
꿈은 제가 이제 신을 받아서 이렇게 하는 꿈도 꿨고, 네.
방울부채 들고?
그리고 엄마랑 저랑 어, 밤에 꿈에서 산을, 산 같은 데를 걷고 있는데 어떤 콘, 컨테이너 박스가 여기 있는 거예요.
꿈에?
네.
음.
그래서 그냥 초록 색깔만 색칠을 되어 있는 간판이 있더라고요.
음.
그 컨테이너에. 그래서 저게 뭐야? 이랬더니 어떤 무속인 아주머니가 나오셔서 너 들어와 이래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비누를 이렇게 세우더니 여기 서봐 이래요. 그래서 섰어요. 섰더니 갑자기 영, 영혼이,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훅 떠서 저기 모서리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훅 떠가지고 갑자기 여기 뭐 장군이 있고 선녀가 있고 막, 막 이런, 이런 거여서 어, 장군 뭐해?
음.
선녀가 뭐해? 뭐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엄마가 우리 애 제발 무속 그거 안 되게 해주세요 하니까 무속인이 안 된다. 얘는 이미 지금 저게 왔다. 이렇게 말하는 꿈을 너무 생생하게 꿨었어요.
사람을 보고 현실적으로는 어떤 얘기를 했어요?
이제 항상 사람들을 보면은 저는 그 사람이 조상부터 보여가지고 야, 너는 그 조상님 때문 덕분에 너는 살고 있는 거야. 너 조상님이랑 아, 할아버지랑 아빠한테 감사해. 이렇게 말하니까 어떻게 알았어? 이러는 거예요. 뭐 사소한 것부터 큰 일까지 제가 다 이렇게 말을 해줬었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신기가 있는 게 솔직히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
네. 네, 네. 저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이런 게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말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음.
뭔가를 제가 겪어도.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줄 알았어요. 다 보이고 꿈꾸고 저녁마다 뭐, 뭐가 들리고.
음.
네. <laughs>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이제는 모든 것을 다 지우셨나요?
저는.
음.
음.
그래도 이런 부분이 많이 좌정이 되고 또 온전하게 내가 균형을 잡고 인생을 살아가려면 신주단지에 대해서 들어봤나요?
어, 네.
네.
들어봤어요.
집에는 항상 신주를 올곧이 모셔놓는다 하는데 이런 형태의 삶을 사신 조상이 계시다는 얘기 못 들어보셨나요?
어, 있, 계세요. 계세요.
음, 누구죠?
<clears throat> 이모 할머니?
음, 신주와 업대감 단지에 대해서는 심사숙고하면서 신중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팔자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싶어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음? 사람들은 신주단지 모시면 귀신단지 모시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
음.
어? 모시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데 그걸 집에다가 모셔놓고 더 곤혹스러운 삶을 만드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허나 집안 내력적으로 그런 어떤 신주와 업이 계셔서 이 집안이 반듯했다면 그 전통은 절대적으로 지켜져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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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clears throat> 근데 제가 방법을 잘 모르기도 하고.
음, 그거는 이제 나중에 본인이 원하는 분들, 본안, 본인과 교감이 되는 분들을 찾아 진지하게 상담을 하신 후에 결정을 하실 문제인데, 우리 조상들이 해오신 전통을 나도 이어받아 따르는 것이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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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어쨌든 나 염지나는 겁먹을 거 없어. 겁도 엄청 많아 보면은. 어? 어쨌든 나는 염지나 씨가 그동안 너무 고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했던 그 부분이 애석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음.
앞으로 이 년, 삼 년 동안 열심히 갈고 닦고 반짝반짝반짝반짝하게 빛내서 반짝반짝한 무기로 세상 밖에 나와 우와 저건 뭐야 하는 소리를 듣는 아주 아주 훌륭한 인생 속의 주인공이 되셔야 된다는 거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선생님, 정호근쌤의 인생신당 오셨는데 어, 소감 좀 들어볼게요.
네. 네.
네.
일단 선생님께서 옷도 이렇게 너무 예, 예뻐요.
음. 아,
아,
<laughs>
노란색.
그래요?
네.
예, 예.
어.
신당 자체도 너무 편안해요.
음. 음.
편안하고 여기서 이 선생님이 또 저한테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누구보다 진심이 느껴져요. 제가 오래 안 친구들보다.
음.
네.
네네.
그래서 훨씬 당연히 인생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일단 마음 편하게 잘 상담을 받다가 갑니다. 그리고 너무 네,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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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은 지금 삶이 굉장히 굉장히 빛날 거예요. 네가 이제 인기인이 되기는 됐나 보다. 애가 좀 이상해졌어. 좀 된다 이거지?
요즘은 조금 기분 나쁜 티를 낼 때가 있었거든요.
안 돼. 했다가는 이제 가십란에 쫙! 오늘 상담 잘 오신 것 같아요.